윤 대통령 지지율을 떠나서 오늘은 여론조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등록기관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제가 알기로는 현재 57개 정도 되는 기관에서 여론조사 그 결과를 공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댓글 달으신 분들 중에서 미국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15%가 나왔다. 도대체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자, 첫 번째, 미국에서 여론조사를 왜 합니까? 미국에서 여론조사한 그 기관이 한국에 등록되어 있는 기관이 맞나요? 그리고 만약에 미국 어디서 한 겁니까? 미국 정부에서 대한민국 대통령 지지율을 여론조사했다 그러면 이거는 일종의 내정 간섭이 될 겁니다. 그리고 등록되지 않은 곳에서 했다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제가 지금 아무 번호나 1000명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여론조사를 받는 게 이게 실효성이 있습니까? 그래서 외신을 오전에 찾아봤습니다. 로이터 통신과 더 모니터입니다. 자, 더 모니터는 좌파 계열의 언론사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기사들을 탄핵 지지하는 그분들을 취재하면서 그래도 끝에 대통령 지지율이 40%에 육박하다고 이렇게 기사를 어제자로 올렸네요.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여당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간다는 내용과 함께 재밌는 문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대통령 탄핵 이후에 여론조사에서 대통령 지지율을 물어보는 그런 활동을 중단하였다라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여론조사 기관에서 진짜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대통령 지지율을 묻는 여론조사가 중단되었다고 그러면, 자, 일부 여론조사 기관에서만 여론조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도대체 그 이유는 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저에 대한 신상을 캐는 분들이 얼마 전부터 생겼습니다. 아예 까놓고 댓글에다가 신문사를 찾아보니 뭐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기사가 없더라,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모르겠습니다. 한 개인이 궁금해서 제 신상을 캐는 건지 아니면 조직적으로 캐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 위촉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게 이게 제 위촉장이고요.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이고, 그리고 저는 전문위원입니다. 제가 기사 올리는 거는 거의 대부분 저희 신문사의 취재기자로 등록되어 있는 기자들이 자기 이름으로 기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제 위촉장을 보셨으니까 여러분들 궁금증이 해결되었나요? 네이버 인물 검색에서 저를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네이버가 바보입니까? 언론인도 아닌 사람을 언론인이라고 등록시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쓸데없는 일 좀 하지 마시고 착한 대한민국 함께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르페 디엠 끝!